자, 준비가 끝난 것 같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아, 대충 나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이제 다시 한꺼풀을 벗을 때가 됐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딴딴딴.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지금쯤이면 에스씨비가 supply depot를 짓고 있어야죠. 이건 사령관의 문제예요.
서플 또 막혔나요? 집중해야 됩니다.
집중해, 집중. 자, 간다, 이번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게 당연히 찍을 수 있는데 형님들이 못 믿어가지고, 이게. 아, 디아이 해야 되는데. 하라고 있네. 착하게 이겠지? 바꾸고 가자, 이거 색깔. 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one barrack 더블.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일단
일단 spawning 타이밍도 봐야 되고, larva 몇 마리 남아있나도 봐야 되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일단 삼 hatchery 가스, 노가스거든요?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이거는 mechanic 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는데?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그냥 저글링 한 마리란 말이야. mechanic 가자, 이거. 자, 일단은 여기서 이렇게 다시 백업 모드를 거쳐주시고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오, 쉣, 쉣. 노성크. 자, 이러면서 투팩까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는 차라리 mechanic 선택이 좋은 것 같아요. 삼 해처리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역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기본입니다.
자, 여기에 바로 armory까지 바로. 좋은데? 잠깐만, 이거 멀티 체크 한번 해보자.
어, 지금 애드온 건물이 완성된 것 같죠?
꼭 필요한 시점에 잘 됐네요.
일단 저글링을 좀 많이 찍었네요, 친구. 일단 저글링을 저만큼 찍었다는 거는 저만큼 병력이 안 나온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도 안 되는 뭐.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일단 엠백까지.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사 벌처 이후에 이제 골리앗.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알겠습니다. 예. 호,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 그 정도쯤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후루루.
문제 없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벌써 컨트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두 마리 정도만 더 들어오면 개 thank you인데 이거 안 들어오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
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사 회까지 바로바로.
집중할 때입니다.
터렛은 이 정도면 됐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따라란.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자, 요렇게 일단 서플. 이길 수 있나 이거? 어이? 멀티 먹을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 타이밍 좋은데요.
자, 바로 공일업.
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 타이밍 좋은데요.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와, 나와. 나오세요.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자, 바로 갑시다.
부속 건물 완성.
이거 무리하지 말고 그냥 다 칠까? 무리를 할 필요가 없지 않아요, 지금. 무리 안 해도 이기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뚜루뚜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뚜루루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털에? 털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쉣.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히드라니? 이거 이길 수 있니? 이거가 아무리 세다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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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 타이밍 좋은데요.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열두 시를 먹어주는 거예요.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완벽한 메카닉. 저는 온리골리앗만 갑니다.
적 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이겨보세요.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